낙엽 밟는 소리. 홍, 요거 먹어볼까? 씨가 하나 있었네. 자, 씨는 치우고. 자, 홍이의 먹방. 어머, 갈라졌어. 닫어. 홍이의 먹방. 먹어. 응. 열심히 먹어. <laughs> 아니, <laughs> 혀로 먹는 게 아니고.
이렇게 조금씩 핥으면서 그렇게
깨물어. 어그 잘해. 근데 이거 다 언제 먹을래? 하루 걸리겠는데? 어그 잘 먹어. 어그 잘 먹어. 어그 잘 먹어. 이쪽 먹어, 이쪽. 그쵸. 어그 잘 먹어. 어그 잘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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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 잘 먹어. 이쪽. 응, 먹어. 이제 새 거죠? 자, 씨를 떼고 새 거 드릴게요. 자, 갑니다. 먹어. 어그 잘 먹어. 어그 맛있죠? 오, 옆으로. 이동안 내가 침이 꼴깍 넘어갔네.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어서. 어그 잘 먹어. 근데 이거 먹고 발톱 자를 거야.
내일 자르.
아니야, 오늘 잘라. 먹였으니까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 기분 좋을 때.
뒤로 미끄러지네.
점점 뒤로 가는데?
<laughs> 귀여워. 아구 잘 먹어. 아직 다 먹었어요? 자, 그러면 어떤 걸 드릴까? 이제 좀 조그만 거 드려봐. 자, 먹어. 영 뜯어먹기가 불편해. 아, 우리 홍이 너무 조그매서 불편해. 아구 맛있죠. 아구 맛있죠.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? 아이고 불편해. 자, 그러면 가장 편한 잘라진 걸 드릴게요. 먹어. 이게 제일 편하지.
먹어. <laughs> 카메라가 들이댈 새도 없이. 먹어. 자, 나머지 것도 잘라서 드리겠습니다. 잘라줘야지 편해 얘는. 자, 아빠 칼 좀 갖다 주세요. 잘라드릴게요. 홍이 앉아. 응. 형, 잘라드릴게요. 기다리세요. 응. 아빠 기다려. 응. <laughs> 알아서 쓰는 거야, 손. <laughs> 형, 이거 잘라줄게. 기다려. 알았지? 어머! 형, 엄마 줄게. 형, 형? 누가 불렀어? 형, 형? 오고 이뻐. 자, 잠깐만 여보. 자, 썸네일 한번 찍으실게요. 자, 먹어. 됐어.